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추분입니다. 점차 밤의 길이가 더 길어질 텐데요. 밤낮의 온도차도 커진 만큼 체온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기상청 예보를 보면 24일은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낮 최고 기온 28도까지 오르겠고요. 외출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불청객 황사가 찾아온 만큼 외출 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출항로를 포함한 인천항로의 지수 살펴봅니다. 오전 중 주의 단계를 보이던 지수는 오후에 접어들며 안전 단계가 되겠습니다. 초속 6m 가까이 불던 바람이 오후에는 초속 4m 정도로 약해지며 운항길이 더욱 잔잔해질 전망입니다. 먼저 인천에서 백령도로 항해하는 배편입니다. 총 3척이 운항하겠고요. 오전에는 하모니 플라워호와 코리아킹호가, 오후에는 옹진 훼미리호가 인천을 출항하겠습니다. 하모니 플라워호가 출항하는 오전 7시 50분, 인천의 기온은 20도 정도가 되겠고요. 종일 하늘에 구름이 다소 있을 전망입니다. 뱃멀미 지수 알아봅니다. 종일 좋음 지수 예상하고요. 4시간이라는 운항 시간이 다소 길지만 바람과 파고가 잔잔한 만큼 편안한 운항길 되겠습니다. 하모니 플라워호의 백령 도착 시각은 오전 11시 30분이 되겠습니다. 입항 무렵 백령도의 기온은 23도가 되겠고요. 물살의 방향은 북서, 유속은 1.4노트로 예상합니다. 다음은 연평도로 항해하는 배편입니다. 오후 1시경에 플라잉 카페리호가 출항할 텐데요. 출항 시에 인천의 기온은 24도가 되겠습니다. 연평항로 역시 뱃멀미 종일 좋음 지수입니다. 최대 파고 0.3m, 바람은 초속 5m로 부는 만큼 선체의 흔들림은 미미하겠습니다. 플라잉 카페리호는 약 2시간의 항해를 마치고 오후 3시에 연평도에 도착하겠습니다. 도착 시점의 물살은 동쪽 2.9노트로 흐르겠고요. 선선한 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기분 좋은 항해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연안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